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국민후보 추대연합에서 이제 네 사람의 무소속 후보를 초청을 했는데 제가 그 오디션에 참가하라고 하는 것을 동의를 했기 때문에 국민후보 추대연합 후보라고 하는 것은 자각치 못한 것이니까 내가 후보가 될지 안 될지는 오디션을 거쳐야 되니까. 방금 김기백 민족신문 발행인의 열변을 여러분 들으셨을 겁니다. 저도 많은 감명을 받았고 우리 문화사랑 국민연대가 왜 발족해야 수밖에 없냐 하는 그 필요성까지 이렇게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 제가 달리 축사 드릴 말씀이 없어요. 왜 웃으세요? 말씀 다 잘하십니다. 지금 공식 통계상으로는 외국인 이주자가 140만 명이라고 하지만은 실제로 한 200만 명이 된다. 그러면 우리 5천만 인구 중에 약 4% 해당합니다. 공식 통계는 2.8%지만은 약 200만 명으로 보면 4%. 이 굉장한 숫자예요. 그런데 우리 정부가 이들에 대한 그 우리의 주체성과 우리 문화를 기본으로 한 이 동화 정책에 실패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외국인 노동자가 들어와서 노동시장을 왜곡시키고 또 그들이 지금 오원춘 사건에서처럼 강력범죄에 말하자면 이 표본적 원흉이 되어 있고, 그리고 국가가 전혀 규제를 하지 않음으로써 이 국제결혼을 중개하는 이 사기 집단들이 수천 개가 있다고요, 우리나라에. 제가 이런 사실을 이번 이 모임을 준비하는 예비 준비 단계에서 여러 번 뵙고 제가 비로소 알았어요. 제가 정말 부끄럽게 생각합니다. 국회의원도 몇 차례 했고 제가 민생 변호사 일을 하고 있는데도 내가 이걸 어떻게 이걸 몰랐는가. 그러고 봤더니 아까 김기백 대표가 말한 것처럼 이 정부와 우리의 대통령을 노리는 사람들의 행태가 말이지, 이게 이 다문화 정책이라는 것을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하고, 아까 누가 그 발을 씻어준다 그랬지? 그거 어떻게 하필이면 또 그 대통령 후보가 가서 발을 씻어줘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국가가 제대로 하지 않는 일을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횃불을 올렸다고 생각합니다. 열심히 하시고, 저는 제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그 작은 밀알이 되기를 바랍니다. 제가 정권 잡는다고는 여러분 아직 생각하지 마십시오. 그건 거의 불가능한 일처럼 생겼어요. 이 패거리에 내가 안 들어가 있어서 안 돼. 힘드는데 하여간 어느 순간까지는 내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제가 이 존경하는 박영록 선생님도 계시고 한데 먼저 조퇴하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.